극중에서도 그렇고 제가 이제 여러 사람들에게 관심이 굉장히 많고 뭔가 저의 이제 그 개인적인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그런 가정사나 뭔가 이런 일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많이 보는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그야말로 여기도 이제 오지랖 쪽이네요.
네.
네.
그래서 실제로도 저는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오.
시청자분들도 뭔가 이제 저희 드라마 안에서의 캐릭터들을 조금 저 사람은 어떤 가정사를 가지고 있을까, 어떤 사건이 있었을까라는 거를 좀 많이 이제 좀 추리를 하면서 보면 각자의 그런 사연들이나 이런 스토리들이 더 잘 살지 않을까.
오. 아, 그럼 시청자 여러분들께 총무 역할이 돼서 봐라 이 소리네요.
그렇습니다.
아, 야, 이해가 쏙 됩니다.
<laughs> 총무가 되세요. 예.
예, 총무가 되어 보세요.
네.
예, 우리 우지원 배우님 어떤 점에 좀 중점을 두고 보면 재밌을까요?
여러분들 관리소장 역할 잘 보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다름이 아니고 일단은 저는 사실 너무 찍으면서 재밌었고 또 여러 가지 환경들을 많이 접하면서 많이 좀 즐거웠었는데 어쨌든 우리 예원 씨가 얘기한 것처럼 저 조금 전에 하이라이트 보면서 아 정말 영화를 뛰어넘는 뭔가 영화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구성이 너무 탄탄하고요. 아마 1회부터 보시면 물론 안 보시면 뭐 어쩔 수 없지만 굉장히 후회하실 것 같고 한번 채널을 딱 트셨으면 아마 거기서 4회까지는 무난하게 혹은 시즌 2, 3 언제 할 거냐 라는 그런 질문, 뭐 저는 상관없지만 좋은 배우님들 덕분에 그런 것도 좀 기대하지 않으실까 내심, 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예.
네.
자, 우리 김규선 배우님 어떨까요? 아까 살짝 섬뜩 부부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으니까 드라마 전체적인 좀 내용을 훑어서 관전 포인트 말씀 주신다면요.
일단 저희 드라마의 매력을 설명하고 싶은데요. 지금 덥잖아요. 그래서 딱 이 더운 여름밤에 굉장히 어울리는 드라마 같아요. 저희 드라마 되게 뭔가 스산하고 음침하고 으스스하고 그래서 딱 이 더운 밤 시원하게 보실 수 있는 드라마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이기혁 배우님.
예, 저도 이 대본을 보면서 저도 스스로 이제 속았었는데 이 드라마의 매력은 진짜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변칙적인 플롯과 또 서영희 작가님이 만들어주신 다양한 매력적인 캐릭터들, 그리고 우리 잘생긴 이동현 감독님의 미모와 <laughs> 어떤 섬세한 연출력이 이 드라마의 매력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야, 이게 연출자는 연출자를 알아본다고, 예, 이렇게 딱 알아보면서 말씀하시는 그런 모습이 굉장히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두 분이 약간 전우애가 느껴져요. 멋지십니다. 예.
두 분이 좀 닮지 않았나요?
비슷해요. 나도 그 얘기를 실례돼서 못하고 있었는데, 오, 느낌이 비슷합니다.
네, 너무 닮은 것 같아요.
박신아 배우님은 우리 드라마의 관전 포인트와 매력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드라마가 각자 캐릭터들이 엄청 극단적인 상황에서 자기 가치관에 맞게 선택을 하면서 벌어지는 일이라서요. 그냥 계속 벌어지는 상황들에서 나라면 어떻게 행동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보는 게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
나라면 감정이입을 좀 더 해서 좋습니다. 조한선 배우님.
다 말씀을 하셔가지고 앞에서 저는 한 딱 세 마디로 저희는 4부작입니다. 전개가 빠릅니다.
하나도 놓칠 수 없죠?
다음 주면 끝납니다.
어머머머머머머.
네.
세상에. 진짜 쫄깃해. 지금 내용이 다 전달돼가지고 안 보면 안 될 것 같아. 혼날 것 같아요.
괜찮았나요?
예, 잘 생각을 많이 하셨네. 예. 우리 강성연 배우님 지금 계속 생각 중이신 것 같은데.
진짜 이게 호흡을 같이 맞추다 보면 좀 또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저도 세 글자로 표현하려고, 저는 세 글자로 표현하려고 하거든요.
글자로?
우리 드라마는 목욕탕이에요. 냉탕 온탕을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와, 우리 배우분들 다 공감합니다.
너무 차가워, 스산해 하다 보면 너무나 따뜻해요.
오,
정말 내 이야기 같고 너무나 공감이 가서 따뜻해질만 하면 다시 또 냉탕에 들어갑니다. 우리가 목욕탕에서 냉온탕을 왔다 갔다 하면 몸이 어떻게 되죠? 혈액순환이 되면서 쫙 풀어지잖아요.
그렇죠.
네, 편안한 상태로 돌아가실 법할 것 같은데 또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예. 우와.
끝을 알 수 없는,
아니, 목욕탕 자주 다니시나 봐요. 목욕탕 루틴을 제대로 알고 계시네. 오, 알겠습니다.
알 수 없는 드라마입니다.
예, 요구르트까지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서.
끝까지. 네.
네. 우리 감독님이 말씀해 주시면 딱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많이들 너무 제 생각과 비슷한 얘기들을 해주셔가지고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게 사람 사는 이야기다.
네. 네.
궁아파트 409동 그 3, 4, 5 라인에 사는 사람들 104호, 그다음에 604호, 704호, 1004호, 1204호까지 해서 그 아파트 라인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우리는 아파트에 살지만 사실 위에 누가 사는지 옆에 누가 사는지 별로 안 궁금해하고 예, 서로에게 관심이 없는데 이 작품을 보시면은 그런 이웃들에 대한 좀 관심과 그런 생각을 좀 할 수 있게끔 작품을 만들고 싶었고 제 기준에 그런 작품이 나와서 저는 그게 관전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요즘 알 수가 없어요.
네.
예.